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어서 전표 수정부터 갑니다. 어, 문제 사, 오, 육 갑시다. 전표 수정, 일반 전표나 매입 매출 전표에 오류가 있었다. 수정해라 이거죠. 자, 먼저 두 개. 보통 두 개나 세 개 나오죠. 두세 개. 여기가 두 개 나오면 결산이, 결산이 세 개죠. 예, 결산 정리사항하고 일반 전표 수정이 보통 다섯 개 이렇게 나와요. 자, 전표 수정이 먼저 팔월 십칠일 제주공장의 창문이 파손되어서 대한유리에서 수선을 했는데 무슨 지출? 수익적 지출, 비용 처리해라. 근데 관련 처리를 일반 전표에 적었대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대금 오십오만 원은 카드로 결제했대. 국민카드로 결제. 그러면은 가만있어 봐. 이게 정상적인 공장의 유리, 뭐 어, 유리? 아, 창문. 창문 파손돼서 뭐 유리 가르꼈나 봐. 그죠? 어쨌거나 중요한 건 정상적인 수선비, 유지비니까 이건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일반 전표에 적었대. 잘못 적은 거지. 이 거래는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오십오만 원이 포함된 금액이며, 뭐요, 뭐요, 뭐요. 부가세가 포함돼 있대요. 예, 포함된 금액이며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 또 신용카드 사용분은 어우 친절해라. 뭘로 어우, 너무 친절한데 아까 계속 이런 게 나오죠. 너무 답을 다 써줘. 어이, 고마운가요? 고마운 거지 뭐. 넘어가요. 지금 결국은 일반 전표를 지우고 와야 됩니다. 일반 전표에 팔월 십칠일 공팔일칠 여기 수선비 미지급 비용 돼 있는 거 삭제 앞에 체크하고 에프 오 번, 에프 오 번 삭제 누르고 닫습니다. 그리고 매입 매출 전표로 갑니다. 매입 매출 팔월 십칠일 공팔일칠. 그리고 여기 금액이 안 나와 있었으면 매입 일반 전표 지우는 게 먼저가 아니라 메모부터 해야 돼. 여기 다행히 금액이 써 있었으니까 일단 매입 쪽에 카과 오십칠 번이지요. 매입 쪽에 카과 오십칠 번을 만들어 주고 설라문에 뭐였어? 뭐 파, 창문 파손 어쩌고 저쩌고 에볼라 그냥 파손 또는 수리비 뭐 이런 식으로 아무렇게나 써도 되고 채점 안 하니까 아무렇게나 써도 돼요. 금액은 오십오만 원인데 그냥 오십오만 원 써요? 아니면 오십만 원 써요? 오십오. 건별 카과 현과. 건별 카과 현과는 공급대가 오십오만 원 써주면 갈라지지요. 거래처는 뭔 유리였지요? 대한유리. 그리고 카드사 에프 이 번 뭔 카드였죠? 아, 국민카드. 카드는 카드 사 번. 카드는 카드 사 번. 그 미지급금. 어, 자동으로 미지급금으로 돼 있는데 아까 문제에 분명히 뭐라고 써 있었죠? 아, 요거구나. 일종의 함정이라면 함정이지. 원래는 그냥 냅둬도 돼요. 원래는 냅두는겨. 그런데 웬걸 미지급 비용으로 하래. 그럼 고쳐야지. 이거를 미지급 비용으로 고칩니다. 미지급 비용으로 고쳐줍니다. 그리고 국민카드는 고쳐놔야죠. 고쳐놔야 됩니다.
카드 대금이 국민카드로 빠져나가야 되니까 거래처 적어야 돼요. 그리고 원재료가 원재료가 아니라 수선비잖아요. 그리고 공장 건물의 수선비니까 오백 번대 수선비로 쳐주면 됩니다. 아이고, 오백 번대, 오백 번대 수선비. 그리고 이게 공장께 아니라 뭐 본사 사무실이었다 그러면 팔백 번대의 수선비. 중요한 건 수익적 지출이니까 비용 처리잖아요. 만약에 자본적 지출이었으면 자산 처리, 비용 처리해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굳이 메모하려면 카과였나? 매입 쪽에 카과로 바꾸고 오백 번대의 수선비였다. 그 대변에 미지급 비용이 포인트인데 문제에 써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십일월 이십이일 날 영천으로부터 외상으로 구입한 물품인데 세금계산서를 받았었었었대. 근데 이거는 특정 거래처에, 거래처에 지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불특정 다수에게 배포해서 기업의 이미지를 제고할 목적이다라는 얘기는 결론은 이건 광고용이란 얘기죠. 광고용이란 얘기입니다. 광고용. 결론적으로 이건 정상적인 영업활동에 쓰는 거. 아니, 광고를 해야 팔아먹고 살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거래처에 주는 건 원래 불공이죠. 결론은 불공이 아니고 불공이 아니고 아니고 그냥 일반 과세로, 부가세 전 세금계산서 받았으니까 과세죠. 불공이 아니라 과세로 바꿔줘라. 여기는 금액이 얼마라고 안 써있죠. 이럴 때는 무조건 지우기가 먼저가 아니라 금액을 확인해야 돼. 일단 매입 매출 전표 십일월 이십이일 날 가봅시다. 봤더니 외장형 하드 이건가 봐요. 영천 맞죠? 영천 거였고 삼십, 삼백에 삼십이야. 근데 이게 불공으로 돼 있어. 근데 불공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매입과세로 바꿔줘야죠. 오십일 매입과세. 뭐 이건 그대로 놔두면 되겠네. 어, 나머지는 쭉쭉쭉 넘어가면 되죠. 그리고 여기를, 여기를 광고, 광고. 불특정 다수에게 뿌리는 건 광고 선전비니까 광고용으로 바꾸고 줄 바꿔서 대변은 뭐, 뭐였지? 대변 뭐였죠? 아까, 아까 뭐였지 여기? 안 봤네. 안 봤네. 난리 났네. 이걸 봤어야 되는데. 뭘로 돼 있었죠? 외상이었어요? 이러면 이 문제 날리는 거예요. 그냥 날리는 거예요. 아, 오늘 왜 이러지? 자꾸 봤어야 되는데. 어, 어쨌든 여기 처음에 있던 이거 되돌리기 없어요. 시험 보다가 되돌리기 기능 없어요. 우리 여러분 연습할 때는 에라 모르겠다 다시 닫고 백데이터 새로 깔아서 연습하면 돼. 그런데 저는 아, 아까 이거 볼걸 안 봤어요. 미지급금이었나? 뭐 저는 뭐 시험 안 보니까 이렇게 넘어가야 돼 그냥. 근데 만약에 미지급금이었으면 다행이었는데 이게 만약에 현금이었, 아, 근데 혼합이라고 돼 있었으니까 아마 현금은 아니야. 어쨌든 미지급금이든 미지급 비용이든 있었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먼저 지우기 먼저 하면 안 돼요. 확인해야 돼. 아까 제가 여기서 금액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금액도 확인하고 여기 뭐라고 돼 있었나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실수를 줄이는 방법은 여기 오십사로 돼 있었잖아요. 지우기 전에 여기다가 새로 적어.
여기가 오십사로 돼 있었어요. 그냥. 그럼 냅두고 여기다 오십일 과세로 해서 새로 똑같이 적어요. 이렇게 똑같이 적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 적으면, 적으면 나중에 여기 뭐라고 더 있었나 몰라도 위에 거 눌러보면 나오겠죠. 뭔 얘기인지 아셨죠? 그렇게 푸세요. 저는 어, 시험 안 보니까 틀려도 돼요. 죄송해요. 근데 그런 거예요. 실제 시험 볼 때. 그러니까 이거를 저도, 예, 저도 예, 이런 경험이 몇 번 있어서 봐야지 하는데도 사실 놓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이걸 틀렸으면 방법이 없어요. 되돌리기 기능 없으니까 제일 좋은 건 지우기 전에 밑에다 새로 쭉 치고 나중에 위에 가서 확인한 다음에 위에 걸 지워버리면 돼. 뭔 얘기인지 아셨죠? 정리 잘하세요. 이것도, 이것도 경험이에요. 이거 이렇게 푸는 것도 경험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제가 강의 안 듣고 혼자 했으면 아마 저같이 또 틀릴 사람 있을 거예요. 이것도 경험이니까 다행히 오늘은 연습이니까 백데이터 다시 깔아보세요. 여러분은 다시 설치하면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시험 중간에는 바꾸기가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때 울면 안 돼. 그냥 그러려니 그러고 에이 한 문제 날리지 뭐. 그래야 돼요. 자, 이런 문제가 은근히 그러니까 은근히 별것도 아니면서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였었던 거예요. 요것도 미지급 비용 이 말이 없었으면 미지급금 써놓으면 되는데 고쳐야 돼. 오히려 그게 함정일 수도 있고 실수를 유발할 수 있어요. 자, 이것도 잘 보세요. 이번에 진짜 이상하네. 넘어가요. 특별회차간가. 자, 이제 결산정리사항 갑니다. 그럼 결산정리사항은 또 중요한 게 있죠. 하기 전에. 뭐가 중요하죠? 뭐가? 아, 이게 자동결산이냐 수동결산이냐. 뭐부터 해야 돼요? 수동부터 해야지. 끝나면 자동해야죠. 자동결산이 뭐뭐 이슈? 기대감퇴법. 바로 나와야 돼요. 이, 이, 이 말이 안 나오면 실무 공부를 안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기출문제 풀면 안 돼요. 끝나면 전표 추가. 반드시 이거 순서대로. 수동자동의 순서대로 하셔야 됩니다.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죠? 수동자동 순서대로. 만약에 수동자동 했다가 수동 다시 고쳐. 물론 결론적으로 분개만 정확하면 맞겠지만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 나중에 에러 날 수 있어요. 어쨌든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러면 아 이렇게 익혀라. 프로그램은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주는 게 정상적인 코스다 라고 익혀두세요. 아 바꾸면 어떻게 해요? 자꾸 묻지 말고. 바꾸는 게 잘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항상 이 순서대로 해야 된다라고 열심히 익혀두시면 돼요. 이게, 이게 또 뭔지 모르는 사람은 어, 실기 강의 듣고 오세요. 특히 기말재고도요. 우리 시험 웬만하면 기말재고 얼마, 어 여기 있네. 기말재고 얼마다 이렇게 써있고 끝나. 그러면 땡, thank you지. 생유야 생유. 그런데 가끔 가다가 문제가 어려우면 감모 손실이나 평가 손실까지 나옵니다. 그럼 어렵죠. 어쨌든 얘는 자동이에요. 자, 일 번은 판관비 어쩌고저쩌고 보험료 나오니까 수동이네. 수동. 일 번은 수동, 이 번은 자동, 삼 번은 뭐요? 감가상각비? 어, 써있네. 자동이죠. 자동. 그럼 thank you지 뭐. 그냥 순서대로 돼 있네. 저 같으면 수동을 밑에 써놓고 막.
아니에요. 자, 이제, 이제 수동부터 갑시다. 오월 일일. 오월 일일 날 전액 판관비 팔백 번대죠. 판관비로 처리한 보험료가 있는데 메리츠 어쩌고 나오고 팔백사십만 원 중 이백팔십만 원은 다음 연도, 이백팔십만 원은 다음 연도에 계속될 보험료이다. 하는 순간 여러분 머릿속에는 이게 뭐다? 뭐긴 뭐예요? 선급비용이지. 이게 딱 떠올라야 됩니다. 그럼 이건 그냥 보자마자 차변의 선급비용, 대변의 보험료 팔백 번대, 팔백 번대 보험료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예요. 이건 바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런 정도는 더군다나 금액까지 써 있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더러 계산하라면 가만 써봐. 이게 만약에 이게 일 년치야. 만약에 일 년치야. 그러면 오월부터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여덟 달이네. 그럼 십이분의 팔. 그럼 팔백사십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팔 그러면 이렇게 구해야 돼요. 원래는. 근데 여기는 뭐 금액이 써 있으니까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적습니다. 자, 이제 메인 매출 전표는 할 일 없고, 자, 일반 전표로 가서 십이월 삼십일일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가서 어느 변부터 쓰든 상관없습니다. 차변의 선급비용, 선급비용 금액이 이팔공공. 그리고 대변에 팔백 번, 아이고, 대변에 팔백 번대 보험료 적어주면 끝입니다. 자, 그 다음 자동이잖아요. 기말 재고자산, 원재료 재공품 제품 재고자산 자동이고, 감가상각비도 나와 있으니까 영업부, 공장, 영업부네. 어쨌든 이렇게 나와 있는 다 자동사항은 고맙게도, 자, 메인 화면 가서 결산자료 입력으로 가지용. 엔터 엔터 치면 되죠. 공일월에서 십이월. 십이, 십이 그러면 안 돼요. 일월부터 십이월이야. 그래 놓고 먼저 기말재고 나왔으니까 여기 빨간색 부분에 제품 매출원가, 그리고 여기 상품 매출원가, 여기는 상품은 없죠. 없어. 근데 상품 있으면 여기도 적어야 돼요. 기말 상품. 상품도 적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없어요. 고맙게도. 원재료. 원재료 갑니다. 기말 원재료. 파란색 원재료 비중이 기말 원재료. 여기로 가서 얼마죠? 원재료는 오삼공공. 그리고 밑으로 더 내려가면 파란색 팔, 구 번. 파란색 팔 번과 구 번 부분에 기말 재공품하고 기말 제품이 있죠. 여기 기말 재공품으로 팔팔공공. 그리고 바로 밑에 기말 제품. 기말 제품에 일공오공공. 있는 대로 입력해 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게 감가상각비죠. 감가상각비는 자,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자, 빨간색 부분 제품 매출원가, 그 중에 파란색 칠 번 경비, 그걸 실실실 위로 올리다 보면 이, 이 일반 감가상각비가 나옵니다. 요 앞에 오백 번대죠. 오백 번대 공장 거. 그리고 눈만 밑으로 내려오고 사 번의 판매비와 관리비, 거기서 더 내려오면 반가로 사 번 감가상각비. 여기는 팔백 번대죠? 팔백 번대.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건 공장 거, 밑에 있는 건 본사 거. 공장 거, 본사 거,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갖다 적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요거 두 개는 영업부고 하나는 공장 거잖아요. 그걸 보면서 보면서 먼저 건물, 건물은 영업부니까 밑에죠. 판관비 쪽에, 판관비 쪽에 건물에다가 천오백 적으시고, 기계는 없고 차량 공장 거고 비품, 비품 맨 밑에 여기죠. 비품 여기에다가 백팔십. 그리고 공장 거는 위로 가서 차량 위에 공장 거 위에 위쪽 위쪽에 가서 차량에다가 오육공공을 적어주면 끝. 여긴 딴 거 없죠? 자, 끝났는데 막 서운하니까 대손도 한번 눌러볼까나? 대손 눌러봐서 만약에 문제에서 외상매출금 받으러옴에 대해서 설정한다. 어? 마이너스 떴어. 근데 지금은 고맙게도 마이너스 떠도 그냥 어, 문제에서 원하는 것만 놔두고 나머지는 싹 지운 다음에 결산 반영 눌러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너 지금 그렇게 해도 돼요. 안 이용할게요, 그냥. 자, 그 다음은 또, 어, 퇴직충당. 퇴직충당도 만약에 문제 있다. 여기는 없대요. 없으니까 넘어가. 여기는 아예 없대. 넘어가고. 자, 그 다음 맨 밑에 법인세. 만약에 법인세 당기분 예상액이 만약에 천만 원이다. 그럼 앞에 있는 선납세금 사오공공 쳐주고 차액. 아까 제가 천만 원이랬죠? 문제에 천만 원 써있다. 그럼 천만 원에서 선납세금을 뺀 나머지 오백오십을 쳐준 다음에 요거 그럼 천만 원 나왔죠? 그리고 전표 추가해주면 되죠. 물론 이 문제는 없으니까 안 하는 건데 전표 추가 됩니다. 그리고 나오고 일반 전표에 가서 자 십이월 삼십일일자 우리가 입력한 건 하나밖에 없지만 에프 십이 조회, 에프 십이 조회를 눌러보면 분개가 몇십 개가 됐죠? 뭐, 뭐, 뭐가 나왔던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면 된 겁니다. 끝. 이에스씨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어, 우리 회계 일, 이급에는 장부 조회 문제가 있습니다. 세무로 넘어가면 이제 없어요. 회계 일, 이급 때나 있습니다. 자, 갑니다. 일 번. 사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큰 거래처명과 금액은 얼마냐? 키워드. 키워드는 거래처죠. 거래처, 거래처명 이런 말 나오면 아, 이건 거래처 원장이야. 거래처 원장 이렇게 하면 되죠. 거래처 원장 사월 말 현재. 자, 갑니다. 거래처 원장 여기 시용. 여기로 가서 클릭하시고 어, 사월 말 현재니까 일월부터 사월이에요. 사월부터 사월이에요. 일월부터지. 공일공일에서 공사삼공이죠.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 일공팔이고 엔터 엔터 치면 되죠. 그리고 가장 큰 데가 어디냐 찾아보니까 여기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 잔액, 잔액이라는 글자를 클릭 클릭 해보면 이렇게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렇게 되지요. 제일 많은 데는 풍진이야. 근데 문제에서 거래처 명과 금액이니까 명은 풍진. 정확히 가로 열고 가로, 가로 열고 쭉 가로 닫고 풍진 상사였나? 또 금액도 얼마랬지?
음, 오공칠공공, 오공칠공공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다냐? 일기 부가세 확정신고 때 예정신고 미환급 세액. 뭐 이건 특별히 키워드, 키워드가 없어요. 그죠? 우리 저기 실기 강의 마지막에 보면 장부조회를 어디 가서 하느냐 이거 몇 가지 한 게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정리된 게 없죠. 그죠? 근데 이게 어디 있었더라? 이런 게 어디 있었더라? 이건 지금 부가세 확정신고 부가세 어쩌고잖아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센스껏 하셔야 돼요. 부가세 신고서로 갑니다. 부가세 신고서에 가면 이거 적는 란이 있거든요. 신고서 가볼까? 메인 화면 찍고, 아, 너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닫고, 음, 부가세, 부가가치, 부가가치 모듈로 갑니다. 그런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 갑니다. 클릭하시고, 이, 그 다음에 일기 확정이니까 공사공일공육삼공 치면 됩니다. 자, 잠깐. 이 부가세 신고서 구조를 모르는 분들은 그 자료실에도 올려드렸고, 여러분 신교재에 보면은 부가세 신고서 적어드렸죠. 일 번 줄에 뭐가 들어가고 이 번 줄에 뭐가 들어가고 알아야 돼요. 쭉 내려오다가 이건 처음인 것 같은데 여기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이라고 여기 이십일 번 줄에 써 있어요. 이십일 번 줄 밑에. 사실 이런 건, 어, 그럽니까? 회계 일 급은 처음 같은데? 저 처음 푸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전, 어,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요거 요런 것들. 어, 특이하네. 이런 걸 물어봤네. 여긴 또 없지만 전자신고 세액공제 같은 거 있으면 쓰는 건데 그 오른쪽에 여기 있거든요. 전자신고 세액공제 같은 거 이런 쪽에 있는데 세무이급까지는 다, 세무이급에서는 다 하지만 회계에서는 보통 매출 쪽하고 매입 쪽 그리고 납부세액이 얼마냐 이런 정도만 보거든요. 처음 본 것 같아. 어쨌든 일팔구오 메모 일팔구오오 됐죠. 마지막 오월에 지출한 경비 중 가장 큰 과목과 코드는 뭐다냐 그랬는데 키워드. 여기서는 오월달 것만 궁금하잖아요. 오월달 것만. 이럴 때는 일월 개표, 월개표죠. 월개표. 월개표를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제주경비 중이니까, 제주경비 중이니까 오백 번대. 제일 계정 코드와 금액이 얼마니? 코드와 금액, 코드와 금액. 일단 갑시다. 월개표로 갑시다. 아, 너 아니지 참. 나가고 월개표. 다시 회계관리로 가요. 회계관리. 그 다음에 월개표 찾습니다. 월개표. 그리고 월개표를 클릭하시고 궁금한 건 오월. 오월이니까 일월부터 오월이에요. 오월부터 오월이에요. 맨날 헷갈리는 사람이 있어. 오월부터 오월이죠. 공오, 공오. 그리고 제조, 제조, 제조니까 여기 노무, 아, 이 제조원가라고 돼 있잖아요. 그 중에 제조경비 있죠. 날개 달고 있는 제조경비. 그 중에 뭐라고 했지? 제조경비 중 가장 큰 과목이랬지. 제조경비 중 가장, 제조경비가 여기 복리후생비부터 소모품비까지니까 제일 큰 거. 금액이 딱 큰 게 나오네. 전력비. 근데 물어본 게 코드랬잖아요. 전력비 코드를 확인하는 방법은 위에 보면 계정 코드가 이슈. 아니면 더블 클릭해봐도 돼. 더블 클릭하면 전력비의 코드가 여기 뜹니다. 공오일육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계정 코드를 눌러보면 앞에 코드가 뜹니다. 공오일육. 그래서 코드와 금액이랬잖아요. 그럼 공오일육이고 금액은 얼마였지? 금액은 육일일공, 육일일공 공공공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끝났습니다. 만약에 그냥 K랩을 열, 열고 연습하신 분들은 답안 저장 메뉴가 없잖아요. 그럼 끝난 거지 뭐. 메모만 하고. 답안 저장은 솔직히 한 두 번 정도만 연습하면 더 이상 할 것도 없어요. 굳이 매번 하는 거 시간 낭비야. 어쨌든 이제 실기 다 풀었어. 자, 이제 이론 풀어야죠. 실기 풀고 이론 풀잖아요. 이론 풀어. 다 풀었다 쳐. 그리고 이제 답안 작성 누릅니다. 답안 작성 눌러가지고 설라문에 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이 번, 삼 번에 사 번 풀었더니 다 끝났대. 나가래. 그럼 어떻게 이제? 아이씨, 진짜 이러면 안 되잖아요. 어, 이러면 할 수 없어. 나머지는 일, 줄 세워 그냥. 나머지는 줄 세워요. 근데 진짜 시험 보러 가서 줄 세우고 있는 사람은 김머리 다섯 개 뽑아야 돼 진짜. 그죠? 자, 다 했다고 쳐 이제. 자, 그리고 여기 요거 요거 아까 이거 이거 메모한 거 풍진상사 오공칠공공 이런 거를 여기다 적는 거잖아요. 가로 열고 주 가로 뭐요? 한영키 눌려 있었네. 주 가로 닫고 풍진상사 금액은 오공칠공공 뭐요? 뭐요? 왜 안 눌리지? 뭐요? 어, 어떻게 된게요? 오공칠공공 됐어요. 어, 됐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예요? 예정신고 미환급 일팔구오 여기다 치는 거지. 일팔구오. 그리고 계정과목 코드는 공오일육, 그리고 금액은 육일일공 뭐 이렇게 쳐주면 되죠. 아니, 답안 저장 이거 연습하는 걸 몇 번이면 필요해요. 자, 한 번만 해도 되겠네. 근데 굳이 이걸 뭐 매번 하는 거 시간 낭비. 이제 다 끝났어. 이제 시험 볼 때 다 끝났어. 나갈 거야. 그러면 그냥 가지 마시고 답안 저장. 답안 저장 누르세요. 그리고 예, 확인 누르고 이제 프로그램 닫고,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 빼서 감독관한테 제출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아, 문제지는 풀던 문제지는 들고 나오는 거예요. 풀던 문제지는 그냥 들고 나오시면 돼요. 이렇게 메모했던 거 집에, 어, 집에 가서 채점하면 됩니다. 근데 뭐 평상시에 말 잘 듣고 수업 잘 들은 분들은 채점 필요 없어. 이미 붙었어. 그러면 그냥 느긋하게 그날 즐기고 그냥 쉬고, 그 다음 이제 우리 세무 이거 공부해야 되잖아요. 세무 이거 바로 하면 되죠. 근데 꼭 말 안 듣고 하라는 대로 안 한 분들은 채점 하려고 마음, 마음 쓰고 막 예, 그러지 마세요. 여유 있게 합시다 우리. 자, 그래서 구십오 특별회차 회계 일 급 어, 기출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